안녕하세요, 글로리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독일에서 온 제품인데요. 바로 파버카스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어떤 제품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파버카스텔이라는 브랜드는 독일의 브랜드인데, 파버카스텔은 천칠백육십 년대 시작을 해서 벌써 이백오십 년 이상 지속된 굉장히 오래된 전통 있는 필기구 회사이고요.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종합 필기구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 여러 라인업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오피스 라인업이 있고 화방 쪽 문구가 있고 그 다음에 고급 필기구 라인업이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 제가 갖고 온 제품은 바로 오피스 라인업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아주 저가 판촉용 볼펜 같은 그런 거는 아니고요. 바로 단풍나무 볼펜인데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케이스를 먼저 보시면 이게 지금 신형 케이스인데요. 예전에는 좀 진한 녹색의 케이스로 나왔었는데 파버카스텔에서는 케이스가 종종 바뀌곤 합니다. 제가 예전에 봤던 케이스하고 좀 다른데요. 올해는 이런 케이스로 지금 물건을 받았습니다. 네, 케이스 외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겉에 파버카스텔이라고 이렇게 은장으로 은박이 되어 있고요. 여기 천칠백육십일 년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파버카스텔 회사가 시작된 이제 연도인 것 같고요. 케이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 한번 꺼내 볼게요. 네, 이게 바로 이제 파버카스텔의 베스트셀러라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이 팔리고 오랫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제품인데요. 정식 명칭은 파버카스텔 이모션 우드 시리즈 단풍나무 볼펜입니다. 전체적인 외관을 먼저 살펴보면 모양새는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이제 유선형으로 이렇게 유선형으로 가운데가 좀 두툼하고 양쪽 끝으로 갈수록 약간 가늘어지는 그런 유선형의 모양이고요. 가운데 재질은 단풍나무 재질이고 캡과 그립부는 플라스틱 소재이고요. 그 다음에 이 클립은 메탈 소재입니다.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파버카스텔이라고 브랜드 로고가 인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립 쪽에 보시면 독일에서 만들어졌다고 Germany라고 이렇게 원산지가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을 보시면 이 캡부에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이렇게 돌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돌릴 때 손, 손으로 딱 잡고 돌리기 쉽게끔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을 보시면 여기 포인트를 이렇게 점점점 줬죠. 예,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줘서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그냥 뭔가 그냥 포인트를 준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새는 이제 길다란 어떤 전형적인 볼펜의 모습은 아니고요. 약간 디자인스러운, 굉장히 디자인스러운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건축을 한다거나 도면을 그린다거나 디자이너들, 스케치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제품이고 지금도 물론 좋아하고요. 그런 분들이 많이 이제 구매를 해서 썼던 굉장히 디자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손에 쥐면 굉장히 그립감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딱 손에 잡힙니다. 모습은 약간 뚱뚱하고 전형적인 볼펜의 모습은 아니지만 손에 쥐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딱 잡을 수가 있어요. 클립도 보시면 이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서 종이 같은데 이렇게 종이에 한번 꽂아 볼게요. 종이에 이렇게 딱 꽂으면 클립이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옷이라던가 가방, 필기구 같은데 아니면 종이 같은데 이렇게 꽂아두기에도 참 좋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각인 서비스도 받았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클립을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그립부를 이렇게 돌려서 여시면 이렇게 볼펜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프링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제 볼펜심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살짝 이렇게 잡아 빼시면 돼요. 보시면 파버카스텔 볼펜심이 기본으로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기본 장착되어 있는 심은 파버카스텔 흑색 B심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파버카스텔 볼펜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M심하고 B심으로 나뉘는데요. M심은 미디움 사이즈에 한 영 점 칠팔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 B심 같은 경우에는 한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 밀리미터 정도, M보다 B 사이즈가 조금 더 굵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굵은 글씨 좋아하시는 분들이 B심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윤활 역할을 하는 오일을 이제 기본적으로 발라놔요. 모든 브랜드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발라놓는 것 같고요. 다시 끼우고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되고요. 뒷면에 클립부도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잡아 빼시면 뺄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볼펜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같은 이 단풍나무에서 나오는 펜슬이 있는데 그 펜슬 같은 경우에는 뒷캡을 이렇게 잡아 빼면 이쪽에 이제 지우개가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정확한 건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일단 이 볼펜 같은 경우에는 이 캡을 분리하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아마도 이 바디 자체를 펜슬과 볼펜을 공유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일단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이 펜의 작동 방식은 트위스트 방식이에요. 그래서 살짝 돌려주시면 심이 나오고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파버카스텔 이모션 우드 시리즈 단풍나무 볼펜 파버 카스텔 우드 볼펜. 제가 단풍나무는 지금 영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쓰지 않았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필기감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써지고요. 끊김이라던가 걸리적거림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써집니다. 볼펜심은 이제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만년필에서 이에프촉, F촉, M촉 이런 식으로 굵기 차이가 있잖아요. 볼펜심도 마찬가지예요. 볼펜심을 하나로 통일한 것이 아니라 F심, M심, B심 이런 식으로 이제 굵기를 구분을 하고 있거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B심이 들어있어서 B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M심보다는 더 굵은 글씨를 쓸 수 있는 심이거든요. 아무래도 가는 심보다는 굵은 심들이 글씨를 쓸 때 좀 더 부드러운 필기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글씨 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가는 심보다는 굵은 심 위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이제 가는 세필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F심이라던가 M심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 좋은 점이 이 파버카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카 라인업에 국제 표준 규격 호환되는 브랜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심 같은 경우에는 이 파버카스텔 심만 꼭 쓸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대표적으로 이제 파카, 로트링, 펠리칸, 파버카스텔, 피에르 가르댕, 스위스 밀리터리 같은 이제 볼펜심들을 서로 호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파버카스텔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이제 M심하고 B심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F심을 쓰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제 파카심 같은 거 쓰시면 되고요. 파카에서는 보통 F심, M심으로 나오고 또 B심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형태에 따라서 다른 브랜드 것을 호환해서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파버카스텔 볼펜심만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네, 파버카스텔 이 단풍나무 볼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나온 지 오래됐고 또 인기리에 많이 팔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제품이고, 저도 이 제품을 지금 오랜만에 이제 접했는데 오랜만에 써도 여전히 괜찮네요. 디자인 예쁘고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요. 손에 쥐기에도 부담이 없고 오랫동안 필기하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그런 그립감을 제공하는 볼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파버카스텔의 대표적인 베스트셀러 제품이다 보니까 워낙 많이 팔려서 검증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디자인스러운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정도 구매를 하셔도 좋다라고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파버카스텔의 단풍나무라는 볼펜을 리뷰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시길 원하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